태영호 사무처장은 2016년에 망명 탈북했습니다. 그죠?
예.
예, 탈북과 망명을 하게 된 결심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이들 때문에 했다. 내가 영국 대사관으로 영국에서 공사로 근무를 하다 보니 자유민주주의 세계의 선진문물을 받아들였고 내 아이들이 다시 북한으로 돌아가서 그 속에 살게 할 수는 없다는 판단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 이런 얘기를 했다고 했어요. 이제 노예의 사슬을 끊어주니 너희들은 자유롭게 살라고 했다고. 이게 사실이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런데 자유롭게 살라고 했다는 것이 자유롭게 사기를 치라고 한 것은 아니죠.
예.
그런데 평통 우리 사무처장의 장남이 최근 거액의 사기 횡령 행각으로 해서 수사선상에 올랐고 당초에는 한 4,700만 원 정도로 알려졌던 사기 금액이 현재까지 파악된 바로는 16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문제는 이 장남이 자신하고 가족이 국가정보원 또 경찰의 신변보호를 받는 아주 특수한 지위에 있다는 점, 아버지가 국회의원 출신이라는 점 등을 활용해서 사기 행각을 벌이면서 태영호 사무처장의 이름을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해 온 것이지요. 그렇게 알고 계시죠?
현재 지금 이 사건과 관련해서 경찰이 지금 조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은 저는 지금 조사 결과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조사 결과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죠? 장남이 근데 이 태 씨가 자신의 어머니 회사인 출판사를 상대로 횡령을 3억을 했는데 자기 어머니 회사를 상대로 횡령을 하는데 또 지인들을 동원을 했었어요. 그냥 어머니한테 돈을 달라고 하면 되지 왜 주변인들을 끌어들여서 피해자를 만듭니까? 20대 대학생 피해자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이 사무처장은 이미 8월 달에 이 사건을 인지하기도 했었는데 해당자하고 통화를 하면서 태처장의 장남이 국방부 사무관인 것처럼 속이고 책 주문을 넣어라라고 해서 이 사람은 시키는 대로 그렇게 했는데 왜 사무관이 아니라고 밝혔느냐라고 오히려 당사자에게 화를 냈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피해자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도 될까 말까 한데 사무처장께서 직접 전화를 걸어서 오히려 그 사람을 협박을 했다고 해요. 이게 바른 태도입니까?
지금 현재 경찰 조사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지금 조사가 진행 중인 사항이라
네, 조사가 진행 중이죠. 조사가 진행 중인데 문제는 이제 3만 1,000명 정도 되는 탈북민들한테는 굉장히 자부심이었습니다. 북한의 고위급 인사가 탈북 망명을 해서 대한민국에 와서 국회의원도 되고 그리고 평화 통일을 위한 민주평통의 사무처장이 되어서 당사자들은 굉장히 큰 자부심을 느꼈는데 자부심에다가 지금 완전 재를 뿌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제 맏아들 저 문제 때문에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킨 데 대해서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뭐 지난 정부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면 여기 계신 여당 의원님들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았을 것이고요. 그 즉시 사퇴했을 겁니다. 사과하시고 사퇴하십시오.
일단 경찰 조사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사퇴하십시오.
지금 조사가 진행 중인 상황이라 구체적으로 답변하기는 좀 힘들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뭐 윤석열 정부에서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도덕적으로 정무적으로 책임을 지는 경우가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또 그럴 가능성도 제로지요. 그래서 사퇴하겠다는 것은 뭐 사퇴하겠다라고 하는 답변은 제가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피해자들이 있는데 피해자들에게 사무처장께서 뭐라고 했냐면 그 아들은 이미 성인이기 때문에 나하고는 관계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 피해는 태 사무처장의 아들이 태 사무처장의 이름을 팔고 다니면서 벌인 사기 사건들입니다. 짧게 SNS에다가 사과 표명을 하셨습니다만 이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피해자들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하시고 또 국민에게 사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일이 터진 이후 제가 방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커다란 물의를 일으킨 데 대해서 송구스럽다는 입장을 발표했고, 현재는 경찰의 지금 조사가 진행 중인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피해자들에게 사과하십시오. 태영호 사무처장의 이름을 팔고 다니면서 사기를 저지른 것이고 태영호 사무처장은 그 피해자들에게 이 사건은 나하고 관계가 없다. 왜 사무관이라고 하는 말을 뒤집었느냐라고 협박까지 했습니다. 그 당사자들에게 내 아들 때문에 이런 일에 빠지게 해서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사과하십시오. 최소한 피해자들에게는 사과를 해야 합니다. 사과하십시오.
지금 경찰의 조사가 진행 중에 있고 그 조사 결과를 저희들도 지켜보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과하십시오, 피해자들에게. 아니, 내 아들 때문에 생긴 일에 대해서 실제 경찰에다 고소고발하신 것도 직접 하셨잖아요. 문제가 있다는 걸 아시고 단지 그때만 해도 피해액이 이렇게 클 것이라고 피해자들이 이렇게 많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하셨겠지요. 사과하십시오. 사과하셔야 합니다.
아니, 이 정부의 인사들은 뭐 사퇴하는 것은 기대하지도 않습니다만 사과도 안 해요. 사과하지 말라고 어디 지령이라도 받았습니까? 이렇게 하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탈북민에 대한 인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우리 한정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홍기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